오늘 민수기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원망치 말고 바라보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보는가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지요. 좋은 것을 보고 또 좋은 것을 경험해야지, 만약에 나쁜 것을 본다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나쁜 것으로 나쁜 일로 행하게 되고 그만큼 손해가 큰 법인 것입니다. 제가 본영에 근무할 때에 저를 아끼시던 한 사관님께서 캄보디아 출장을 다녀오셔서 박사관, 내가 박사관 위해서 시계를 하나 사왔어 라고 하면서 시계를 하나 주시는 겁니다. 명품 오메가 시계를 장날에 장터에서 하나가 사가지고 저한테 가지고 오신 거지요. 막 금장을 한 그런 비싸 보이는 명품 시계는 아니지만요, 뭐 가죽끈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그런 시계라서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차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뭐 진짜가 아니더라도 제 얼굴이 명품같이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괜히 우쭐한 마음도 들고 또 내가 언제 이런 비싼 시계를 한번 차보겠느냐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뭐 내가 스스로 잘 어울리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차고 다녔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점심시간에 그 시계를 딱 보니까요, 십이라는 숫자가 사라진 거예요. 갑자기 그 십이라는 숫자가 뚝 떨어져 가지고 더 이상 열두 시를 제가 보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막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분명 한 돈 만 원, 이만 원 주고 사오신 건데 하는 생각에 이를 고쳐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를 계속해서 고민하는데 고치지 않아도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더니 초시계가 뚝 떨어져 가지고 이제는 시간과 분만 겨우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 어떤 대략의 시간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를 착용하는 것에 대해서 착용을 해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오메가라는 시계의 오자가 뚝 떨어지면서 이제는 그 오메가 시계가 아니라 메가 시계가 되어서 아, 이 시계를 더 이상 내가 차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시계 차는 것을 포기했던, 그러니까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그 명품 착용이 한 달 만에 모든 것이 끝나게 되었던 그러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인사동 거리를 가보면 많은 골동품 가게들이 있지요. 그 골동품 감별의 가장 큰 권위가 무엇이겠습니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일이 어찌 보면 가장 큰 권위겠지요. 한 젊은이가 그 골동, 골동품 가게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짜를 가려내는 그러한 방법을 알기 위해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주인은요, 가짜를 골라내는 방법은 가르쳐주지 않고 육 개월 동안에 계속해서 그 골동품 가게에 있는 진품만을 계속해서 보여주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인은 가짜를 하나 가져와서 그 점원 청년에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것을 보자마자 그 청년이 이것은 가짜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짜를 따로 연구하지 않아도 무엇입니까? 진짜를 계속해서 보았기 때문에 가짜를 알겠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의 눈이지요. 내 눈앞에 무엇이 있느냐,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바로 사람의 인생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특히 성도들이 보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라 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항상 주의 얼굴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상전의 손을 바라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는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주님의 긍휼하심을 늘 바라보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절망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을 통해서 그것을 싸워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인내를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십자가의 고통과 같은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 십자가 이후에 부활의 그 희망이 있는 것과 같이 불평치 않고 희망을 갖고 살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부활의 소망과 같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나와 사십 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 이루어진 그러한 일들입니다. 광야에 방황한 뒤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그들은 애굽, 에돔 땅을 통과해야 했지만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에돔 땅 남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물 한 모금 먹을 수 없는 삭막한 광야로 돌아가게 되자 이제 그 마음이 상하였다라고 본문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땅속에서 불뱀이 나오게 하셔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자들을 다 물어 죽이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뒤늦게 죄를 뉘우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해 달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곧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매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즉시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게 됩니다. 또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말대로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본 사람은 생명을 연장하게 되고 생명을 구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떻습니까? 끝까지 원망하고 끝까지 불만하여 땅만 쳐다본 사람은 결국에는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이 있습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진짜와 가짜 사이에서 바라볼 것을 바라본 사람, 순종한 사람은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모세의 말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이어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불순종한 사람은 어떠했습니까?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를 짓게 되고 또한 그 죄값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망하게 되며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진짜 진리를 향한 순종에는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이 수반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또한 그 진리를 쫓노라면 때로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어떻습니까? 마음의 상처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원망의 씨앗이 자라게 되고요. 내가 주님을 알고 구원받은 자의 백성으로 살며 내가 이제껏 받아 누렸던 그 과거의 축복과 하나님의 사랑을 다 잊어버린 채 오롯이 지금의 현재 상황의 원망과 불평으로 인하여서 그 현실만 바라보고 원망하며 불평에 빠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했습니다. 출애굽의 영광, 그로 인한 기쁨과 감격은 다 뒤로 한 채 광야 생활 가운데 반복되는 원망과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에 결국 원망과 불평은 뱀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 뱀은 결국 그들을 물려, 물어 죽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독사에게 발을 물렸을 때에 빠르게 처치하지 않으면 그 발에 있는 작은 독이 온몸에 퍼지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맹독이 서서히 퍼져서 죽음에 이르는 것처럼 원망과 불평은 우리 몸에 독이 퍼지게 해서 영은 물론이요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바로 성도를 병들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렸던 기쁨들은 싸그리 다 사라지게 됩니다. 내가 더 이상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어떤 신앙의 동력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불신앙에 빠져서 하나님의 축복의 반열에서 서서히 떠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야만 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의 성도에게 간절히 바라기는 바로 이 사순절 기간에 원망하고 근심하는 일들이 있다면, 그 근심의 작은 독들이 내 안에 있다면 오직 십자가의 보혈로 해독이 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여나 내 안에 원망과 근심하는 일들로 인해서 그릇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뭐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오직 주님께로 집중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옛 속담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그러한 속담이 있지요. 원망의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한다면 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 하나도 막무가내로 내가 원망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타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성도가 결코 원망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가 성서 통독과 성경 필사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모든 군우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담임사관으로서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소위 말해서 먹지 않아도 배부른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먹지 않는 건 아니지만요.
다른 자랑은 듣기 싫은데 성도님들로부터 사관님 다음 주면 제가 성경을 일독했습니다 라든지요, 사순절 필사를 재미나게 쓰다 보니까 사십 일 거를 벌써 다 썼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분들을 보면서 마치 저는 어떻습니까? 밀린 숙제를 하듯이 막 휘갈겨 쓰는 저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고요, 또 어찌나 감사하고 또 부러운 마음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민수기는 물론이고 출애굽 이후의 이스라엘 모습, 소위 말해서 어떻습니까? 성경을 보고 있는 제삼자의 모습으로 보았을 때에 행태라고 말할 정도의 어떤 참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이 반성되는, 반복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무엇입니까? 한 대 쥐어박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 정도로 그러한 심정이 들 때도 사실인 것입니다. 왜 모세의 마음을 몰라줄까라는 생각? 또 그러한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모세가 더 고민하고 모세가 더 걱정하고 모세가 더 기도할 텐데 왜 모세의 마음을 이리도 몰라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떻습니까? 돌아가는 길이 빨리 가면 좋겠지요. 한국처럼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매사에 빨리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눈에 지름길이 보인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왜 힘든 길로 갈까? 그러한 생각이 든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직진으로 가지 않고 돌아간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 가운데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신앙의 생활 가운데에 시간이 걸릴 때가 있습니다. 돌아가는 불평에서 이제는 먹을 것까지 쌓아둔 것을 다 쏟아내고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똑같은 불평을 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 말씀합니까? 그럴 때일수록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내 주변에 보이는 현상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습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원망이라는 뜻은 대항하고 대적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광야에서 죽게 하는 거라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은 바로 광야에서 죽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살게 하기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저들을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과 미래의 일은 내다보지 않은 상태로 당장에 죽을 것만을 걱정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것을 생각하지 말고 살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다라는 것이지요. 내 주변의 상황과 내 주변의 상황으로 인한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거리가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그런 온전한 믿음 가운데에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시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은 또한 식물도 없고 물도 없다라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없어서 죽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굶어 죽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목말라 죽은 사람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그저 죽을 것만을 생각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도 하나님께서 내리신 만나 때문에, 메추라기 때문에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에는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저들이 이제 뭐라 표현합니까? 이전에 첫 번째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에 저들이 가졌던 가장 큰 축복이다라고 생각하였던 그 메추라기와 그 만나가 가장 하찮은 식물이다라고 표현하면서 하찮은 식물은 이제 싫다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불평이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길이 돌아감을 불평하고 이제 그들이 최고로 감사했던 만나까지도 원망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결국 원망은 감사하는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도록 이제는 사단 마귀가 개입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과 은총도 이제는 싫습니다라고 말함으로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자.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며 불평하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모든 것이 행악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뭐라 말합니까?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누가 승리한다라고 말씀합니까? 감사하는 자, 그 삶의 만족함을 얻는 자가 기필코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어떠합니까? 결국에는 다 실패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평과 원망은 자신의 인생만 망치는, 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게는 나의 불평과 원망으로 인하여서 나의 주변까지도 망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감사는 어떻습니까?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게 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며 진보케 하여 주십니다. 그거는 성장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내가 교회에 나와서 은혜 받고 감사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시는 자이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의 육 절 말씀과 같이 원망과 불평은 뱀을 불러들이고 뱀은 우리를 물어서 몸에 독이 퍼지게 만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원망과 불평은 우리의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망하는 자는 이제 약속의 땅과 축복의 땅, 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내 삶 가운데 만족함을 얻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부르짖는 기도를 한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지 못할 것이며 이에 따라서 응답도 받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야고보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사람, 때로는 기독교에 대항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때로는 어떻습니까? 심판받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오늘날의 성도의 삶 가운데에도 내 삶이 혹여나 하나님께 대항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감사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에 빠지지 말고 이제는 그 마음을 돌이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처럼 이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은 뱀에 물려 독이 퍼져 죽게 되자 회개의 자리에 돌아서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하였으므로 범죄하여 싸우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이 무엇입니까? 내 입에서 나오는 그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한 것도 죄가 되고 모세를 원망한 것도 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지요. 결국 그들은 뱀에 물려서 죽어가면서 모세를 찾아가게 되고 모세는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뒤늦게나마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구원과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에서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겠다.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고 그 모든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며 하나님은 회개를 통해서 결국 축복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회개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의 성도의 삶 가운데에 신앙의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감사치 못한 죄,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겠노라라고 주님 앞에 서원하고 다짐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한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이제는 어떻습니까? 주님 앞에 회개하기만 하면 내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죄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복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혹여나 성도가 저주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의 두 손을 들고 자복하며 회개하는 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믿고 의지하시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팔 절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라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놋을 녹여서 불뱀을 만들게 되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놋뱀을 쳐다보라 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말에 순종해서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이제는 어떻습니까? 소위 말해서 해독이 되어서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저 하늘을 바라보라 라고 말했거늘 이 땅을 바라보는 자들, 땅만 쳐다보고 원망하며 불평하는 사람들은 서서히 독이 퍼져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깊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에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교만과 완악함이 다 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최상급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러한 인생을 살게 하시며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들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을 사십시오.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늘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십시오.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현실에 내가 보이는 땅에 절망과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용기를 갖고 승리하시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 때에 나의 삶을 승리케 하실 것을 다시금 믿고 의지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에 결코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역경이 지나가고 그 모든 어려움이 지나나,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갑절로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갑절로 축복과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을 성취하시며 우리가 믿는 대로 축복하시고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다시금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는, 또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원망치 않게 하시며 오직 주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삶의 역경 가운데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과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원망치 않게 하시며 하나님 나에게 주실 갑절의 은혜와 은총을 기대하며 그 역경과 절망 가운데에서도 승리하는 그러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